찬양 나의 안에 거하라 찬양을 드리겠습니다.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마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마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clears throat> 아멘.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의 비밀하신 말씀은 출애굽기 제이십 장 삼 절의 말씀입니다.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아멘.
할렐루야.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함을 드립니다. 오늘 이 한 시간도 아버지 말씀과 기도와 찬양으로 영광 드리게 하심을 감사함을 드리옵고, 이 예배 전체가 하늘의 상달이 되며 열납이 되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영적 예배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성령의 충만함으로 함께 하시며 감사와 기쁨과 즐거움과 평강과 행복만이 넘쳐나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전할 때 대언의 영과 보혜사 진리의 영과 통달의 영으로 함께하사 오직 진리의 생명의 말씀만을 전하게 하시고 능력과 권능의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받는 모든 분들이 마음의 문이 활짝 열리게 하시고 영안과 심안과 지안을 열어주시고 듣는 귀를 열어주사 이 말씀이 마음판에 새겨지게 하시며 생각의 기록이 되게 하사 이 말씀을 묵상하고 이 말씀대로 실천할 수 있는 믿음의 능력, 순종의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어둠의 세력 일절 틈타지 못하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십계명 강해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 외에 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어, 첫 번째 시간이죠. 하나님 외에, 너는 나 외에는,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며 말라. 하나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면서 하나님을 섬기면서 다른 신들을 자꾸 따라가게 된다, 섬기게 된다라는 거죠. 하나님 외에 다른 신, 다른 신이 바로 이제 잡신이요. 그런 모든 그런 악한 것이고 그런 모든 것인데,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은 적이 없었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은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섬기면서 또 다른 신, 아세라신, 바알신, 뭐 밀곰신, 온갖 잡신을 우상을 만들어가면서 그것들에 절하고 섬기고 우상을 섬겼던 자들이 바로 이스라엘 민족이다. 고린도전서 십 장에 보면 이스라엘 민족이 그런 모든 역사와 그런 모든 사건들, 그런 모든 것은 바로 말세를 만난 우리들에게 본보기로, 즉 거울로 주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구약의 이스라엘 민족의 그런 역사와 삶의 행태와 그런 모든 것을 보면서 우리의 삶에, 지금 현재 우리 삶에 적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거울로, 본보기로 삼아서 우리는 그러한 이스라엘 민족이 잘못된 길을 갔던 그 길을 가지 아니하고 여호수아 갈렙처럼 온전히 주님만 따르는 믿음의 신앙의 자리에 들어가야 되죠. 근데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하셨는데, 이스라엘 민족에게 십계명을 준 이유가 바로 그 애굽에서 구원의 조건으로 주신 것이 아니라 바로 구원의 결과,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제는 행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를 주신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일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는 하나님을 사랑하라. 또한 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는 이웃을, 형제를 사랑하라 하는 그런 말씀으로 주셨다고 그랬죠. 온 율법과 선지자들이 강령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하나님께 대한 그런 계명 첫 번째가 바로 너는 나 외에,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하나님께서 직접 바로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이다. 성경에 하나님께서 직접 우리들에게 말씀하신 것은 드물죠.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주로 말씀하셨는데, 이 십계명은 특별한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직접 말씀하신 겁니다. 그만큼 중요하고 그만큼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복을 주시고 우리들을 보호하시고 우리들에게 큰 은혜와 은총을 내려주시기 위해서 주신 바로 진리의 말씀이다. 그래서 계명, 계명, 하나님의 말씀을 진짜 목숨처럼 지켜야 될 계명의 말씀이다. 어떤 사람은 이 계명을 좀 너무 억압하지 않느냐 그런데 명령이 영생입니다. 요한복음에 보면 하나님의 이 명령의 말씀은, 이 명령의 말씀을 목숨처럼 아끼고 목숨처럼 지켜 행할 때 영생이죠. 그 명령이 영생입니다. 그 명령, 하나님의 명령을 받는 것을 어, 가볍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어떤 사람은 그러죠. 하나님께서 너무 그렇게 좀 엉배이 억압하는 뭐 그런 게 기분이 별로 안 좋다고. 건방진 교만한 소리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천지와 만물과 우주의 모든 걸 창조, 역사, 섭리, 주관하시는 전지전능하신 천지에 충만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 열방은 지구를 딱 볼 때, 하나님께서 볼 때 통에 한 방울 물 같고 저류에 있는 티끌 같고, 예? 섬들은 떠오르는 먼지 같다고 할 정도로 하나님께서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로서 보실 때 인간이 살고 있는 지구 땅덩어리는 지극히 작은 것이다. 거기에 살고 있는 우리 한 개인 개인 하나는 너무나 너무나 자, 자, 지극히 작고 미약한 존재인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존귀한 것이고 죄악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불과 유황으로 타는 곳에 죽을 수밖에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너무나 극진히 또 사랑하셔서 불쌍히 여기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께서 직접 내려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으시고 그 모든 죄값을 대신 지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으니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으니 그 은혜와 은총이 무한광대하여서 감사와 기쁨으로 영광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뭐 잘나서 우리가 뭐 잘한 게 있어서 단 일도 없습니다. 영 점 영영영영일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오직 아버지 하나님의 거저 주신 은혜, 값없이 주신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죽했으면 하나님께서 토기장이와 토기 그릇으로 비유해서 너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 우리 수준의 차이를 그렇게 나타냈을까요? 토기장이와 토기 그릇입니다. 토기 그릇이 토기장이가 말하는 거 기분 나쁘다 할 수 있어요? 시건방진 소리, 교만한 소리를 다 버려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무조건 명령은 하나님의 말씀은 그냥 그대로 아멘 밖에 없습니다. 그의 말씀대로 그대로 아멘 하고 겸손해야 됩니다. 겸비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것은 공의를 행하고 정의를 행하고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겸손하게 하나님과 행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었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귀여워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이뻐해 주시니까 머리끝에까지 올라가 하나님을 물어뜯고 하나님을 막, 막 그 대적하고 하나님을 막 함부로 하고 하나님을 경홀히 여기고 하나님 앞에 망령되 행하고 말하고 큰일 날 소리입니다. 큰일 날 소리예요. 이 엄청난 하나님의 존재를 깨달아야 됩니다. 그런데 그분의 하나님의 아들 되게 하시니 자녀 되게 하시니 하나님 나라의 상속 유업으로 주시니 천국에서 하나님과 함께하게 하시니 어후 너무나 감사한 거죠. 너무나 감사한 겁니다. 그냥 감사밖에 없습니다. 감사를 할 수밖에 없고 감사하다가 평생을 영원토록 감사밖에 할 수가 없는 것이 바로 우리들의 입장입니다. 존재입니다. 겸손해야 됩니다. 겸손해야 돼요. 음.
십계명, 이 명령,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하면 아멘. 하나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라신 그 말씀을 철저히 섬겨야 되죠. 순종해야 됩니다. 순종이 안 됩니까? 내가 나를 쳐서 복종을 해야 됩니다. 사도 바울처럼 내가 복음을 전파한 후에 버림을 받을까 두려워하여 내가 나를 쳐서 복종케 한다. 철저히 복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음. 세상 사람들은 돈에 복종을 합니다. 권세에 복종을 합니다. 폭력에 복종을 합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께만 순종, 복종을 합니다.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며 말라. 하나님도 섬기고 우상을 섬기는 그런 악한 자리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온전하게 주님만 섬겨야 되죠. 겸하여 섬길 수가 없다. 하나님과 재물, 재물을 이제 다른 말로 보면 맘몬이라고, 맘몬이라고는 우상입니다. 돈을 사람이 일만하게 뿌리가 됩니다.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마태복음 제육 장, 마태복음 제육 장 <clears throat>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가볍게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여기서 보게 되면요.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갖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늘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지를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한다. 우리는 하나님을 선택하고 온전히 하나님만 섬겨야 된다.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온전한 믿음의 자리에 들어가야 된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되죠. <coughs> 자, 빌립보서 제삼 장 빌립보서 제삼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제삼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 빌립보서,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는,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니라. 그리스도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것이 있다는 겁니다. 십자가의 원수, 예수님과 원수가 되는 것이다. 그게 뭐냐? 십구 절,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예수님과 원수가 되는데 당연히 마침은, 끝은 멸망이죠. 그들의 신은 배요. 그들의 신이 배라는 거예요. 그들의 하나님은 바로 배가 하나님이에요. 그들의 신이 배라는 겁니다. 자기 배가, 배가 고프거나 배에 뭘 채우고자 하는 자기 욕심과 탐심과 그런 정욕과 그런 것이 다 자기의 신이라는 겁니다. 그들의 신은 배요. 배가 신이에요. 배가, 배. 예. 이 세상 사람들은 왜 삽니까? 그러면 먹고 살기 위해서입니다. 예. 먹고 살기 위해서 사죠. 먹고 살기 위해서 돈 벌고 먹고 살기 위해서 모든 걸 하고 건강과 먹고 사는 거 외에는 없어요. 솔직하게 얘기해서 아무리 뭐 미사여구로 써봤자 먹고 살라고 하는 거지 다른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먹고 사는 그게 신이 배다. 그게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해서 돈 때문에. 그래서 먹고 살려면 돈이 있어야 되고 먹고 살려니까 재물과 모든 것이 있어야 되니까 그런 것을 위해서 그 먹고 사는 것을 위해서 땀 흘려 일하고 모든 걸 행합니다. 먹고 사는 것이 신이에요. 먹는 것이 신이에요. 그래서 돈, 돈을 벌어야 되는 게 신이에요. 그 돈 때문에 모든 악을 다 행합니다. 돈을 사랑함이, 돈을 섬기는 것이 일만악의 뿌리가 된다. 모든 것이 다 악에서. 이 세상 사람들이 모든 죄를 짓는 것을 다 보십시오. 무엇 때문에 죄를 짓습니까? 돈 때문입니다. 돈은 먹고 사는 것 때문입니다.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럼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 바로 그들의 신이 배, 배에 있는 자, 그들은 바로 마침의 멸망이요 바로 예수님과 원수가 되는 것이다. 그러니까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있지 말라. 너는 하나님 외에 바로 배, 또 맘몬, 재물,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섬기는, 다른 것을 쫓아가지 말라 하는 그런 말씀이 되는 것이죠. 자기의 배만 섬기는 자라고 아예 정확하게 또 나온 게 있습니다. 로마서 제십육 장, 자기의 배만 섬기지 말라. 로마서 제십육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제십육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하나님의 말씀의 교훈을 자꾸 거슬러요. 그래서 분쟁을 일으켜요. 막 거치게 하고 그런 자를 잘 살펴서 그런 자들에게는 떠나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교묘하게 변질시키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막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대로 하지 아니하고 막 분쟁을 일으키고 막 거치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이거 맞는 것 같아 이상하게 뒤틀어 가지고 자기 유익과 자기 이익을 가져가는 그런 이단 사이비들에게서 잘 살피고 그들에게 떠나라. 이단 사이비라고 판명이 안 되는데도 이상하게 성경 하나님의 말씀을 거슬려 분쟁을 일으키는 자들이 있다. 그 어느 목사는 부흥회라든가 뭐 말씀 세미나라든가 그런 어느 교회가 초청을 받아서 가잖아요. 그럼 그 목사가 말씀을 전하면 이상하게 그 교회가 분쟁이 일어난대요. 그래서 막 분열이 일어나가지고 막 교회가 나누어지게 되고 나눠지게 된다는 그런 얘기를 든 적이 있습니다. 그 목사는 가는 곳곳마다 그 목사가 아주 유명해서 초청을 많이 받아서 부흥회라든가 세미나를 이렇게 초청을 하는데, 부흥회나 세미나를 하면 그 교회가 부흥되고 놀라운 역사로 막 거듭나고 성령 역사 말씀 흥행이 되는데, 그게 아니라 그 목사가 그런 한 일정 기간 하고 나면은 꼭 교회 분쟁이 일어나고 막 분쟁과 거칠고 막 그래가지고 교회가 나눠진다. 그래서 아주 그런, 그런 악, 악한 명성이 아주 자자한 목사가 있다고 합니다. 그런 목사 초청하면 안 되죠. 큰일 납니다. 또 그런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교회에서 봉사하고 충성 굉장히 열심히 잘하는 것 같은데 이 사람이 그 사람과 함께하면 자꾸 분쟁이 일어나고 다툼이 일어나고 막 그렇게 돼요. 안 하는 게 낫습니다. 애찬의 암초라고 합니다. 교회 안에서 맛있는 음식을 서로 나눠 먹으면서 서로 교제하고 나누는 게 얼마나 귀하고 좋습니까? 그런데 그런 걸 통해서 준비하는 분들과 그런 뭐 치우는 분들 그런 모든 것 때문에 막 시험이 들고 다툼이 일어나요. 그러면 그게 애찬의 암초가 되는 것이죠. 그럼 안 하는 게 낫죠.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떠나야 된다는 겁니다. 이 같은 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의 교훈을 거스리는 자들은 분쟁을 일으키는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주님을 섬기지 아니하는 자들이다. 다만 자기들의 배만 섬기는 자들이다. 그들이 왜 그렇게 분쟁을 일으키고 거치게 하느냐? 자기의 유익, 자기의 이익, 자기의 뭔가 목적을 위해서 하기 때문에 분쟁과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주님을 섬기는 자리에 들어가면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자기가 손해를 보더라도 양보하고 나누고 베풀죠. 그래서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기들의 배만 섬기라니 교활한 말과 아주 교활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하느니라. 교활한 말과 미혹하는 말, 아첨하는 말로, 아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자들을 미혹하게 가지고 자기를 따르게 합니다. 그래서 주의 종이든 목사든 부흥강사든 신학 박사든 총회장이든 노회장이든 어떤 사람이든 간에 십 년, 오십 년, 백 년을 했던 그런 최고의 능력을 가졌던 어쨌든 간에 이단 사이비들의 가장 큰 특징이 뭐냐? 말씀을 전하면서 능력을 베풀면서 은사가 나타나면서 자기를 따르게 합니다. 주님을 따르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따르게 해요. 네? 나를 따라라. 나를. 자기의 유익을 따릅니다. 돈을 강조하고 헌금을 강조하고. 헌금과 예물은 하나님 앞에 상달되는 헌금과 예물은요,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겁니다. 즐겨내는 마음이 되어야 됩니다. 너무 은혜에 감사해서 나도 모르게 나의 모든 걸 드릴 수 있는 게 그게 진짜 헌금과 예물이지, 강조하고 강요한다고 해서 억지로 인색함으로 남 눈치 보면서 체면 때문에 드리는 거 하나님께서 절대 안 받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전혀 기뻐하지 않으시고 헛된 제물을 내게 갖고 오지 말아라. 헛된 제물이고 바로 잘못된 흠 있는 제물이다 라는 것이죠. 이 말씀을 깊이 깨달아야 됩니다. 자기의 배만 섬기는 자들, 자기의 배만 섬을 자기를 따르게 하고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자기를 섬기라고 하는 자들은 바로 이단, 사이비들이요, 그리스도 십자가의 원수들이요, 바로 하나님 앞에 큰 범죄한 교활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자들을 미혹하는 그런 바로 그러한 악한 자들을 잘 살펴서 떠나야 되고 물리쳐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섬기는 것, 세상과 친구가 되는 것이고 바로 적당하게 혼합주의입니다. 적당하게 혼합. 하나님도 섬기고 우상도 섬기고 세상 절반 하나님 절반, 영적 간음이라고 합니다. 영적 간음. 야고보서 사 장 사 절에서 오 절 보니까 간음한 여인들아, 간음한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영적 간음입니다. 영적 간음. 우상숭배는요, 영적 간음입니다. 그래서 음란, 음행, 음욕, 영적 간음이라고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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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섭게 말씀하셨어요. 역대하 제십육 장 구 절을 보면 전심으로 하나님만 바라봐야 됩니다. 전심으로 주를 향할 때 능력을 베푸십니다. 아사왕이 처음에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다가 변질이 돼버렸습니다. 아사왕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기도하지 못하고 세상 것을 의지하고 세상 것만 섬기다가 결국은 그 모든 걸 책망하는 선지자의 말을 안 들어먹었어요. 오히려 교만해서 선지자를 막 잡아 가두고 막 다른 사람을 학대하고 그랬죠. 결국은 아사왕이 마지막에 처참하게 죽었습니다. 바로 아사왕의 변질입니다. 전심으로 처음과 끝이 온전하게 하나님만 바라보고 주님을 향하여 나아가야 됩니다. 대표적으로 오직 전심으로 하나님의 원하시는 길만 걸어갔던 왕이 있었습니다. 아사왕과 대조적으로 여호사밧 왕이 있었습니다. 여호사밧 왕은 전심으로 하나님의 여호와의 길을 걷는 것으로서 우상을 제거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 여호사밧 왕은 그런 이방 민족이 쳐들어왔을 때 오직 하나님만 전심으로 의지하여 선지자들에게 기도하게 하고 백성들에게 금식을 공포하고 우상을 제거해버리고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놀라운 기적의 권능 역사로 피 한 방울 안 흘리고 완전히 승리하게 하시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났습니다. 여호사밧 왕은 진짜 그 온전하게 주님을 믿었기 때문에 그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분명히 역사하실 것을 믿고 오히려 전쟁에 나갈 때 성가대를 조직해서 찬양으로 먼저 앞에 나갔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미 받은 줄로 믿고 찬양으로 감사와 경배를 드렸다는 거죠. 역대하 제십칠 장 육 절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역대하 제십칠 장 역대하 제십칠 장 육 절의 말씀. 그가 전심으로 여호와의 길을 걸어 산당들과 아세라 목상들도 유다에서 제거하였더라. 아멘. 전심으로 여호와의 길을 걸어서 산당들, 그런 목상들, 우상을 다 제거해버린 겁니다. 그래서 전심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길을 가는 것은 우상을 제거해버린 겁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우상을 제거해버려야 돼요. 저희의 신은 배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합니다. 돈을 사랑하는 일말하기 뿌리입니다. 그런 모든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더 귀하게 여기고 다른 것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 그런 모든 것을 다 제버리고 온전하게 전심으로 주님만을 섬기는 전심으로 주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전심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그러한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전능하신 아버지, 감사 감사 감사드립니다. 전심으로 주님만 따르기를 원합니다. 전심으로 주의 말씀대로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지금까지 그렇지 못했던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이제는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지어다 하신 말씀을 깊이 묵상하여 이 마지막 때 더욱더 오직 온전히 여호수아 갈렙처럼 전심으로 주님만 따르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